아, 저희 교회는 어버이 주일이 되면 어머니 마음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를 늘 함께 불렀습니다. 아, 양주동 선생이 작사를 하고 그리고 이형렬 선생이 작곡을 한 그런 노래죠. 뭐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노래입니다만은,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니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선 안고 업고 얼러주시고 자라선 뭉기되어 기다리는 마음, 아, 알을 싸 그릇 될 싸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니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사람의 마음속엔 온가지 소원, 어머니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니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우리가 다 아는 그런 노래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함께 읽었던 말씀 이십오 절에 보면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런 에, 말씀의 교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에, 나온 말씀 그대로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해서 오늘 에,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얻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 부모를 즐겁게 하라, 그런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말이죠. 당연한 말. 예. 우리가 성경에 보면 내 자녀를 사랑해라, 그런 말은 없습니다. 왜? 말하지 않아도 너무 사랑하고 또 사실 너무 사랑하는 게 문제죠. 그러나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은 많습니다. 왜? 그것은 자식 사랑은 내리사랑이기 때문에 지극히 자연스럽고 쉽습니다. 그러나 부모 사랑은 올려 사랑이기 때문에 힘써야 그것이 가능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오늘과 같은 현실 속에서 우리가 대부분의 핵가족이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여건에서 부모님을 공경을 한다 하는 것, 이거 지극히 쉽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내 부모를 즐겁게 하고 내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명령을 하는 거죠. 이유는 위로 하나님이 기뻐하고 아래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참으로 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더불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부모를 즐겁게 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는가? 우리가 몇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부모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본문에서 우리가 보는 대로 거듭해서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그 아들이 잘 되기를 뜨겁게 열망하는 중심을 가지고 아들을 향해서 귀한 권면들을 이 부모된 입장에서 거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이렇게 거듭해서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아들이 잘 되기를 그런 바라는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그 아들에게 그런 귀한 권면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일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용인에서 가까운 화성에서 희대의 그 살인 사건이 거듭됐습니다. 그것은 아홉 명의 여성을 연쇄해서 그렇게 살인한 사건이죠. 그게 여러분들은 아마 화성 연쇄 살인 사건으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건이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고통을 주었는지, 수사기간만 삼십삼 년, 그리고 거기에 동원된 경찰만 이백오만 명, 뭐 상상을 초월하는 많은 분들이 동원이 돼서 수사를 했습니다. 결국은 잡혔습니다. 삼십삼 년 만에 잡고 보니까 이미 교도소에서 무기수로 그렇게 복역을 하고 있었던 이춘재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그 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실화탐다, 실화탐사대라고 하는 곳에서 그 어머니를 한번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근데 인터뷰할 당시에 그 어머니는 이미 병원에 입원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아들의 이와 같은 소식을 듣고 죽고 돌아가셨고, 그 어머니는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런데 실화탐사대에서 그 어머니에게 아들에 대한 여러 가지 면들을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는 끝까지, 끝까지 그 영상에 보면 자기 아들을 두둔하고 변호하고 보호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은 다 아, 살인마라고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저주하지만 그 어머니만큼은 그 아들이 자랄 때나 이와 같이 어려운 범인으로 그렇게 잡혀 있을 때나 동일하게 그 아들을 두둔하고 끝까지 변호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대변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그 영상에서 인상 깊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사랑은 아시는 대로 낳아주신 사랑입니다. 낳아주신 사랑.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부모 없는 자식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사랑은 길러주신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아이가 어머니한테 대금 청구서 하나를 보냈습니다. 그 내용인즉, 저는 엄마에게 아래와 같이 청구하오니 속히 지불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첫째, 동생을 돌봐준 값 천 원, 방 청소한 값 천오백 원, 아빠 출근할 때 구두 닦아준 값 오백 원, 슈퍼에 엄마 심부름 갔다 온 일 오백 원, 산수시험 만점 받은 값 이천 원, 도합 오천오백 원, 기한 내일까지. <laughs> 그래서 청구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학교에서 이 아이가 가방을 여니까 아이에게 요구한 또 엄마의 청구서가 나왔습니다. 예, 그 청구서에 보니까 얘야, 나는 너에게 청구할 것이 없구나. 너를 뱃속에 놓고 열 달 동안 고생한 것 공짜, 십 년 동안 먹여주고 입혀준 것 공짜, 아팠을 때 너를 업고 어두운 밤길을 달려가 응급실에 실어다 준 것 공짜, 뒷집 깨트린 유리창을 물어준 값 공짜, 앞으로 너를 양육하는 데 드는 비용 공짜, 합계 공짜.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 하는 겁니다. 이천십이 년도 삼월, 삼월 십이일자 머니투데이라고 하는 그런 신문에 보면 아이를 살린 어머니, 그런 제목으로, 어, 이 열 카트짜리 만화가, 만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화는 이천팔 년도 오월 십이일 날 중국 쓰촨성에서, 아, 이 쓰촨성의 이 지진은 진도 팔, 그때 죽은 사람 숫자만 육만 구천 명, 뭐 어마어마한 대지진이죠. 이 스, 중국의 쓰촨성 대지진 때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이, 어, 웬추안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거기에서 군사들, 군병들과 그리고 구조대원들이 구조활동을 하다가, 아, 일어났던 실화를 저렇게 만화 컷으로, 열 컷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이 군병들과 구조대원들이 구조를 하다 보니까 한 기이한 형상을 보게 됐습니다. 그거는 한 여인이, 예, 몸을 구부려서 무릎을 꿇고 그리고 손으로는 바닥을 짚고 그 상태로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어머니의 구부린 그 공간 그 안에 어린아이가 담요에 쌓여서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를 덮은 그 담요에는 엄마의 핸드폰이 있었는데 핸드폰에 엄마의 문자 메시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문자 메시지에 보면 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야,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가, 만일 내가 살게 된다면 이것만은 기억해 다오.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저런 메시지가 그 핸드폰 속에 담겨서 아이를 덮은 담요 위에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실화를 바탕으로 어, 신문에서 만화로 열 칸짜리 만화를 그려서 제공을 했습니다. 오늘 산모 가운데, 아이를 낳고 산모 가운데 아이에게 여러 가지 이유로 모유보다 분유를 먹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분유가 아무리 좋아도 모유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점들이 여러 가지 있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조사를 해보면. 특별히 이 모유와 분유를 분석을 해보면 과학적으로 오히려 분유가 영양가도 높고 그리고 칼슘 포함량도 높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이가 먹고 난 다음에 놀라운 것은 흡수율에 있어서는, 흡수율에 있어서는 모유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단백질과 분유 속에 들어가 있는 단백질이 다르기 때문에 모유 속에 있는 엄마의 젖 속에 있는 단백질이 훨씬 아이에게 흡수율이 높고, 그리고 칼슘도 오히려 엄마의 모유 속에 있는 칼슘이 아이에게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아이의 건강에 결정적인 그런 도움이 된다. 과학적으로 밝혀서 드러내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동물을 보면 이 동물의 암컷들의 젖은 가슴에서 대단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대개 저쪽 밑에 배 쪽이나 또 몸통 뒤쪽에 보통 붙어 있어요, 짐승들은. 그러나 엄마의 젖은 엄마의 심장, 가슴에 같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아기가 엄마의 모유를 먹으면서 엄마의 심장에서 뛰는 사랑의 고동소리를 함께 들으면서 젖을 먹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간이 다른 동물하고 다른 점들이 많습니다.
예, 그것은 무엇보다도 다른 일반적인 동물들은 이 땅에 출생하면 바로 몇 개월 이내에 스스로 자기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일어서 가지고 스스로 풀을 뜯어먹고 활동을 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사람만큼은 양육기간이 대단히 늦고 스스로 인간답게 스스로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십 년 이상 부모가 보살펴야 비로소 사람으로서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보호하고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동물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 스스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이십 년 이상 동안 배후의 그 부모가 끊임없는 희생과 사랑의 수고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 우리 자녀된 사람으로서 부모를 즐겁게 해야 되고 기쁘시게 해야 돼야 되는 그런 결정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그 모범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시는 대로 종려주일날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입성하시면서 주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엉엉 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시면서 눈물을 떨구어 드린 바로 그 장소에 예, 눈물교회라고, 눈물방울 형상으로, 예, 위에가 동그랗죠? 눈물방울 형상으로 눈물교회를 지어놨어요. 아마 우리 교회에서 성지순례 갔던 교우들도 저 교회를 같이 방문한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저 눈물교회에 보면 예, 예루살렘에서 자생하는 가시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저 나무입니다. 예, 조금 더 확대해 보세요. 저기 보면 가시가 하얀 게 보이죠? 예, 우리 손가락 굵기만한, 그리고 손가락의 넓이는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그러면서도 대단히 단단한 저 가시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역사학자들은 저 가시나무를 꺾어 엮어서 예수님 머리에 면류관으로 씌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형 언도가 됐을 때 채찍에 맞지 않으셨습니까? 죽을 만큼. 그리고 난 다음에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언덕에 올라가셔서 거기서 손과 발이 못이 바뀌셨어요. 머리에는 저 굵은, 길고 굵은 가시로 엮은 면류관에 의해서 씌워져 피가 한없이 흐르고, 그리고 온몸은 채찍에 맞아 걸레처럼 찢어지고, 그리고 양손과 양발은 완전히 대못에 박혀 나무에 우뚝 서 있는 예수님의 모습. 그건, 이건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도살장, 도살장에 끌려간 어린 양과 같이 온몸이 완전히 피투성이로 완전히 그렇게 되어 있었을 것이에요. 그런 거로 저런 상태에서 무슨 정신이 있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달린 지 벌써 여러 시간이 지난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십자가 밑에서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불타는 그 애정을 가지고 오열하고 있는 그 어머니를 내려다봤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에게 입을 열어 말씀합니다. 어머니, 아들입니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 서 있는 가장 나이 어린 제자 요한에게, 요한아, 내 어머니다. 내가 이 땅 위에서 죽고 난 다음에 내 어머니의 남은 생애를 내가 책임져라. 내 어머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남은 생애를 어린 제자 요한에게 부탁을 하고서, 그리고 예수님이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이 복음은 효성의 복음입니다. 효도의 복음. 그렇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뜨거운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그 어머니를 생각하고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를 위로할 수 있는 길은 그 어머니를 불러 말씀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부르고 그 어머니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머니의 남은 생애를 그 제자에게 부탁을 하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지만 그 어머니를 향한 그 불타는 뜨거운 효성의 마음.
그 모습을 우리가 십자가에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은, 제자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모친 마리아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도 요한을 가르쳐서 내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혈육지간은 아니라도 주 안에 있는 어르신들은 곧 우리의 부모처럼 여기고 섬기는 것이 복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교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는 세계에서 그 유례가 없는 아주 참 어, 귀한 대학 하나가 있는데 효도와 관계된 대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인천에 있는 성산 효도대학원 대학교입니다. 대학원 과정이죠. 예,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설립된 이 대학은 칠 기 학과에 지금도 이백삼십사 명이나 되는 많은 대학원 학생들이 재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산 효도 대학원 대학교가 설립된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그것은 구십육 년도에 설립되기 일 년 전, 구십오 년도 우리가 유월 달에 보면 놀라운 서초동에 있는 삼풍백화점이라고 하는 좋은 백화점이 건물 지은 지 오 년 만에 붕괴가 되지 않았습니까? 처참하게 붕괴가 된 거죠. 지하 사 층, 지상 사 층, 팔 층짜리 건물이 오 년 만에 완전히 붕괴가 돼버리고 마른 것이에요. 저때 피해로 인해서 죽은 사람만 오백이 명, 부상당한 사람이 구백삼십칠 명, 천 명에 가깝고 여섯 명은 실종이 되고, 전 세계가 경악했던 정말 무서운 사건이죠. 저것으로 인해서 저 회장과 아들은 완전히 망했습니다. 끝난 거죠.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매몰된 많은 사람들을 구조하지 않았겠습니까? 구조하는 가운데 맨 마지막에 구조된 젊은 청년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이십일 세 되는 최명식 군, 최명석 군, 십일 일 만에 구조가 됐고 십삼 일 만에 구출이 된 유지환 양 자매인데 당시에 열아홉 살입니다. 그리고 십칠 일 만에 구출된 박승현 양, 예. 예. 당시에 열여덟 살입니다. 하나는 스물한 살, 하나는 열아홉 살, 하나는 열여덟 살. 세 청년이 극적으로 정말 상상 밖에 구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세 청년의 구조된 사실을 보고 충격을 받은 사람이 인천에서 목회하고 있는 최성규 목사라고 하는 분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 세 청년은 예수를 믿는 청년은 아니에요. 그런데 세 청년은 그 부모에게 극심한 효성을 가진 효도하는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청년이 그 건물더미 밑에서 십칠 일, 십일 일, 십삼 일 묻혀 있으면서도 그들이 그 부모에게 효도하는 그 정신이, 그 마음이 이들의 정신을 강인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마지막 순간까지 살아남게 했다는 거예요. 이때 충격을 받은 여기 최 목사님은 우리가 기독교에서 중요한 한 가지를 우리가 간과하고 있다, 빼먹고 있다. 그것은 바로 효도로구나 하는 것을 깊이 그렇게 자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십오 년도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년 만에 그는 결심을 하고, 어, 모든 것을 사재를 출연하고 교회에서 함께 협력을 해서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효도라고 하는 주제를 가진, 예, 효도 대학원 대학교를 설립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사도 바울께서 성령의 감동 가운데 에베소 교우들에게 주신 말씀 음, 가운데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의 이하의 말씀 보면, 사랑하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는 거 우리가 기억하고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시는 대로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효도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그런 나라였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 년이 넘는데 육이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우리나라는 그 형편이 뱅글라데시와 같이 잿더미만 남은 세계에서 가장 처참한 나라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 년 만에 우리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그리고 예, 민주화를 한꺼번에 이루고 세계 유엔에 가입된 이백 개 나라 가운데 십 위권에 들어서는 기적을 이룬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도 칠십 년 전에 우리가 똑같은 여건에 있었던 뱅글라데시는 여전히 칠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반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칠십 년 만에 세계가 깜짝 놀랄 정도로 이렇게 그런, 에, 경제적인 성장, 안정을 그렇게 누리게 됐습니다. 세계를 많이 여러분들이 다녀보시고 나가보셨지만 나가보면 우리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도 그렇게 흔치 않다 하는 것이 이제는 이구동성이 됐습니다.
치안하며 경제하며 먹는 것하며 모든 것이 다. 예, 우리나라는 아무리 가난해도 굶어 죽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여기저기에 끊임없이 밥 주는 곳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모든 세계가 부러워하는 그런 경제, 세계 경제 십 위권에 진입하는 그런 세계적인 경제 대국이 되지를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와 같은 이유가 어디 있을까? 여러 가지 이유를 찾는 중에 첫째로 꼽은 것이 우리 민족성에 있는 효도를 꼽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한 그대로 내 부모에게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땅 위에서 잘 되고 잘 된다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잘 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여러 가지 좋은 그런 성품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면하고 창조적이고 그런 모든 성품 가운데 여기 효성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른을 공경하는 이런 마음과 함께 주님께서 그 말씀대로 위로 하늘의 문을 열고 이 민족 위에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이 민족이 오늘 상상도 못하던 이런 놀라운 경제적인 기적, 이런 성장을 가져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거로 저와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오늘 기억을 하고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또 함께 우리의 부모님들을 위로해 드리는 그런 복된 주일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